이번에는 전년도와 다른 주제로 전시를 하게 되었는데요. 비용과 시간을 절약하고 많은 학생들이 원하는 취업이라는 키워드를 맞추다 보니 포트폴리오라는 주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전시는 육십구 명 학생들의 개성 있는 자신만의 포트폴리오를 제작하여 현장에서 기업과 연결시키고 취업 경쟁력을 높이는 것이 목적입니다.
컨셉 네이밍을 참 많이 고민해봤는데 문득 지금 하고 있는 이 과정이 우리의 미래를 위해 넘어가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상이란 키워드를 잡게 되었고 최종적으로 이상의 이상 포트폴리오전 졸업 전시를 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에 나를 맞추지 않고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나만의 디자인 스타일을 뚜렷하게 하는 것?
성장하는 제 모습과 그것을 인정받는 것이요.
친근하면서도 생소한 이 도트 그래픽이라는 게 뭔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어요.
나이?
승모근. 교수님 성대모사? 주량?
술대?
여행 많이 다닐 수 있겠지? 못 가요.
캠퍼스 라이프. 과제, 또 과제, 또 과제.
씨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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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이번 졸업 전시회는 제 자신과 제가 겪은 경험들을 디자인과 접목시켜 다양한 매체로 표현할 생각입니다.
모바일 콘텐츠 위주로 마주치지 않는 온기를 표현하고자 합니다.
저는 제가 평소 좋아하는 것들을 모두 모아 하나의 작품으로 나타내었고 색감에 많이 신경 써서 표현해봤습니다.
주어진 틀 안에서 나만의 생각을 담아내고 그것을 토대로 보기 좋은 유아이 유엑스 디자인을 해나갈 것입니다.
심미성뿐만 아니라 기능성과 실용성을 갖춘 디자인으로 이상을 표현할 것입니다.
모션 그래픽을 이용해서 이제 한층 더 감각적이고 트렌드와 이제 소비자에 맞춰 나가도록 표현하는 것입니다.
나만의 색감을 나다운 방식으로 사람들에게 가볍게 다가가고 싶어요.
감정에 솔직할 수 있는 디자인을 하고 싶어요.
전 영원한 일 학년일 줄 알았는데 시간이 너무 빠르고 아쉽습니다.
제가 준비한 것들을 잘 보여줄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끝이다.
어, 이제는 뒤로 물러날 곳이 없구나 생각을 합니다.
디자인.